네, 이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그러니까 전 시간에 강의를 했던 게 이런, 네, 이 데이터를 읽어서 이제 조이만 뽑아서 이런 그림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지금 X축을 보면 지금 순서대로 4500 몇 가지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저희가 보고 싶은 것은 이제 시간에 따른 이 height지 그냥 순서대로 이게 이 주기가 어느 정도인지 지금 모르니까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X축을 이제 이 데이터에는 시간 데이터로 변환을 해서 보는 게 좋겠죠. 그래야 하고, 그래서 그거에 대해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X축을 지정해 줘야 되잖아요. X축을 지정해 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plot XY의 형태로 가야겠죠. 근데 이 X는 이제 이 연월 일시분을 합한 그런 데이터를 섞어서 그렇게 가야 할 건데, 그걸 단순히 이어 붙일 수는 없잖아요. 2017, 1201, 0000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하기는 좀 이상하니까 어떻게 하면 이제 datenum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요. Datenum이라는 함수는 어떤 거냐면 연월, 일시, 분 이런 시간 데이터를 어떤 연속된 숫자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 알아보시면 좋은 게 줄리안, 구글에서 혹은 네이버에서 줄리안 데이트라고 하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어떤 거냐면, 영어네요. 보기 힘들게.
이렇게 보기 너무 힘들고 뭐 그냥 시계 보면서 달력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이렇게 지금은 저희가 날짜를 읽을 때 뭐 2017년 12월 뭐 며칠 뭐 1일, 그리고 그 다음 날은 2일, 그리고 다음 달이 넘어가면 뭐 2018년 뭐 1월 1일 이런 식으로 넘어가잖아요. 근데 Julian date는 뭐 기준을 만약에 2017년 1월 1일을 1로 놓는다 치면 그 다음 달인 2017년 2월 1일은 뭐지? 2월 1일이라고 표기하는 게 아니라 32라고 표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2017년 12월 31일은 지금 365인 거죠. Julian date로 뭐 변환을 해서 계산한다면 이렇게 그런 느낌으로 이 datenum이라는 함수도 그런 걸 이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어떤 거를 연속된 숫자로 바꿔주는 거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datenum을 함수를 이용해서 그 생성된 결과를 받아낼 변수가 하나 있어야겠죠. 그래서 저는 num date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datenum 있어야겠고, 이걸 어떻게 쓰냐면 위에 시간 있죠? 그걸 적어준 거예요. Y, m, n, d, d, h, min 그리고 초까지. 초는 지금 데이터가 없으니까 그냥 0으로 하면 되겠죠. 네, 이렇게 된 거예요. 옵션은 많아요. F datenum 그럼 이게 다 옵션이거든요. 뭐 어떻게 넣는지 모르겠지만 이 형식도 제가 지금 한 거는 이 방식으로 한 거고요. 또 여러 뭐 이런 건 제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뭐 이런 형식이 또 있나 봐요. 그럼 이렇게 해서 plot num date 하고 height 이걸 이제 F5 된 거 맞나? 아, 겹쳤네요. 다시 한번. 뭐 이런 그래프가 나오는데 전혀 지금 이해가 안 되죠. 저도 좀 전에 해봤는데 이게 이해가 안 된 거예요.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니까 0부터 이제 무슨 어떤 수까지 이제 X축을 만들어 놓고 여기에 지금 저희 데이터가 막 쌓여 있는 거예요. 이 0.1mm도 안 될 것 같은 지금 줄 안에 뭐 4800개의 데이터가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데이터를 이제 zoom in을 해야겠죠. 그래서 xlim 한 다음에 num date, 그래서 첫 번째 거, 그래서 이 xlim은 그 데이터의 x축 그 범위를 지정해 주는 거라고 언젠가 한번 말했던 것 같아요. 앞에 녹화 영상 뒤져보면 있는데 어쨌든 다시 말씀드리면 첫 번째 거 뒤에 그 뒤에 범위, 마지막 범위를 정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류가 나네요. Num date, xlim 할 때는 양쪽에 대괄호를 지정을 해줘야 돼요. 다시 한번 하면 이제 뭐 7.303 이게 Julian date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 datenum으로 이 시간 데이터를 이게 변환한 결과 값이에요. 그럼 이렇게 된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또 이 숫자가 아니라 시계로 바꿔줘야 되잖아요. 그럴 때 뭘 쓰냐면 뭐 dateTick 이라는 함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x라는 걸 놓고 x축이 지금 날짜 기준이고 거기에 대해서 형식을 또 넣어줘야 되거든요. 그게 이건가? 예, dateTick도 MATLAB 검색하시면 또 이렇게 나와요. 그럼 이게 옵션이 0부터 지금 28까지 뭐 이렇게 있어요. 그 형식이 각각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연월시, 이렇게 연월 1까지만 하려면 연월 25번 25번 넣으면 이런 식으로 되는데, 예, 또 원래대로 된 것을 알 수 있죠. 지금 보면. 그래서 hold on 하면 또 똑같아요. 가지고 이거 아까 좀 찾아봤는데 옛날에 제가 또 블로그에 또 지정을 적어 놨더라고요. 이거는 지금 예, 제 개인 블로그인데 똑같은 일이 옛날에도 발생을 했나봐요. 그래서 제가 여기 넣어 놓은 것 같고, 일본 연예인 뭐 그림인데 수능 대국 보니까 이게 2007년에 지금 바깥에 만들어 놓고 지금 한 번도 안 바꿔가지고 예, 아직 뭐 이런 좀 오덕 느낌이 나긴 합니다만 어쨌든 그래서 제가 끌을 게 이거 두 줄이에요. 일단 예, 뭔지 모르겠지만 이걸 끌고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컨트롤 V 하면 이거에다 그럼 아까 numDate였죠? numDate의 첫 번째 거에서 하고 일단 이건 날려볼게요. 기본적인 거부터 되는지 봐야 되니까. 그래서 이거를 일단 뭐 DDHMM인데 그건 일단 무시하고 일단 되는지 안 되는지부터 확인하면 뭐 겹쳤네요. 아, DDMMH 안 그러면 이거를 숫자로 또 한번 바꿔볼게요. 이번에는 데이트가 12월 1일 00시부터 2017년 12월 01 00시 0분 0초부터 23시 50분까지네요. 2017 12 31 23시 50분 또 0초 이렇게 되면 또 보겠습니다. 그 뭐 초과한다는데 아, datenum이 아니죠. Num date 하면, 아니죠. Datenum datenum이고 앞에 걸 바꿔야죠. 아, datenum 이렇게 하면 껐다 다시 한번. 이게 왜 겹쳤지? 겹쳤지? Y 12월 1일, 12월 30일. 이건 아까 맨 처음부터 넣어줘야 됐나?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datenum에서 0, 0. 이렇게 지금 콜론 넣었으니까 이거는 단위를 뜻한 거죠. 이 단위가 0년 0월, 이게 지금 10분 단위니까 맞죠? 데이터가? 예, 데이터가 10분 단위니까 연월 1, 시, 분, 초. 지금 인세가 여기 지금 막 중간에 겹쳤나봐요. 근데 왜 지금 답이 안 나올까? 1시 1, 1단위.
맞아요. xlim을 안 넣어서 그런가? xtick 여기도 한번 넣어볼게요. 아, 이게 참 헷갈리게 하네요. 그리고 xlim에는 이걸 쓰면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야 나오네요. 아, xlim을 적어주고 그 다음에 set을 해야 되네요. 아, 여기까지 했어야 했네. 근데 지금 이게 보기가 좀 너무 그러니까 이거를 한 일주일 간격으로 조절을 하면 좀 더 이쁘게 보이지 않으려나 싶네요. 예, 이런 식으로. 아, 그래서 이게 어떤 뜻이냐면 먼저 xlim을 지정해 놓고 잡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set이라는 명령어가 있거든요. 뭐 set이라는 게 뭐 세팅 해준다는 느낌이죠. 반대는 get이 있고요. get set을 어떤 걸 해주냐, GCA라는 걸 해주는데 여기서 GCA라는 거는 여기 그래프 한쪽 있죠. 이거를 GCA라고 부분이라고 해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그리고 이 바깥쪽은 GCF. 그래서 이 GCA의 xtick을 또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 그 date tick을 그 25번 형식으로 해라. 그리고 이것들은 다 고정시켜 둬라, 뭐 이런 식인데, 예, 몇 년 전에 제가 이걸로 또 이런 식으로 시간을 날린 다음에 한번 정리를 했던 것 같아요. 예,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추가적으로 xlabel 시간 뭐죠? 연월 1조 지금 연, 월, 일 이고 y 라벨은 조이니까 height고 뭐 800 몇 이런 거 보니까 미터는 아니겠죠? 센티미터겠네 당연히. 네, 뭐 기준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타이틀은 시간에 따른 뭐 조위 인천 이렇게 하면 뭐 되겠죠? 뭐 글씨 크게 하고 여기 평균도 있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하나 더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홀돈 한 다음에 그리고 뭐 이번 B는 또 mean height였죠. Height 하고 plot을 한 다음에 B 하면 되지 않을라나? 안 보이네요. 또 numDate 그래프가 렉이 걸리네요. 그 다음에 칼라를 좀 바꿔야 되나? R 여기는 B.
네, 또 평균이 잘 보이지가 않네요. 왜 안 보이지? 아, 값이 하나만 들어가 있구나. 아, 네. 이거의 값도 4486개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446이라는 값 하나만 있으니까 지금 만약에 그래프가 좀 하나 찍혔다면 뭐 하나, 뭐 정말 어딘가 하나 찍힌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면 once를 한번 써가지고 1행 그리고 length x에 뭐 height를 적으면 어떤 값이 나오겠죠? 1로 이루어진 4486개의 데이터. 아, 근데 앞에 변수를 안 적어줬네요. 어쨌든 그러면 조금 더 응용을 해서 b는 이거에다가 곱하기 이렇게 한다면 446.9238로 이루어진 행렬이 나오고 그래프를 그려주겠죠, 이렇게. 네, 그래서 이게 평균이고 이게 거기에 따른 조이죠. 안 커진데 뭐 렉 걸렸나봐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파란 밑줄이 하나 꺼있는데 이건 아마 그래픽상의 문제가 아닌가, 혹은 중간에 결측 데이터가 있어가지고 어떻게 지금 결측 데이터나 이상치가 있어가지고 데이터가 잘못된 그런 경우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사용자가 또 찾아야죠. 여러 방법을 통해 가지고. 물론 이게 단순히 눈으로만 이렇게 보이는 걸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확인을 해 줘야 돼요. 단순히 이거 그림 그릴 때 단순 에러인 건지, 그냥 데이터가 연월일시 데이터가 뭐 잘못된 건지, 조이 데이터가 뭐 잘못됐다라든지.
네, 중간에 뭐가 없으니까 지금 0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온 것으로 그렇게 보여요. 제 생각에는. 날짜 데이터가 잘못해가지고 혹은 없어가지고. 어쨌든 이번에는 이렇게 X축을 날짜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해봤습니다.